사전연명의료의향서란 본인이 임종 과정에 들어갔을 때 받지 않기를 원하는 연명치료에 대한 의사를 미리 문서로 기록해두는 제도입니다. 연명의료란 죽음을 단기간 연장하기 위한 의학적 시술을 말합니다. 심폐소생술, 인공호흡 기착용, 혈액투석, 신장투석, 항암제 투여. 이런 치료들이 생명만 연장하고 고통을 늘릴 수 있다고 판단될 때 원치 않으면 중단 또는 시행하지 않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만 19세 이상 성인으로 스스로 의사결정이 가능한 사람이 해당되고 병원, 보건소, 국민건강보험공단 등 기관에서 전문 상담사와 상담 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. 연명의료정보처리 시스템에 등록되어 전국 의료기관에서 확인 가능하며 온라인 작성은 불가, 반드시 본인이 직접 방문해야 합니다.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임종 과정에 들어갔을 때 의사가 회복 불가능하다고 판단할 때 효력이 발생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